지금 보시는 이 풀이 가막사리입니다. 가막사리는 한방에서 생약명은 낭파초이며 지금 전초 전체를 캐서 햇볕에 말린 것을 약재로 사용합니다. 도깨비풀이라고 불리는 가막사리는 주로 심혈관 질환과 폐결핵, 기관지염, 인후염, 편도선염, 간염 등에 사용합니다. 가막사리에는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압을 뚝뚝 떨어뜨려주고 혈관 속에 쌓인 중성지방을 제거해주며 피를 깨끗하게 해줍니다. 혈관 질환은 혈관 속에 중성지방이 쌓이면서 혈관이 좁아져서 생기는 증상인데, 혈관 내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 등이 혈액 속에 쌓이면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심장혈관 질환과 뇌혈관 질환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혈관 질환을 매우 무서운 질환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막사리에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은 혈관 속의 중성지방을 제거해 피를 깨끗하게 해주고 몸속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또한 가막사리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비타민 피라고 부르는데, 이 성분은 몸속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막아주며 비타민씨를 도와 혈관벽이 손상되지 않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혈액 속의 노폐물들을 해독해 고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 저혈압, 뇌경색, 뇌혈관 질환과 치매 증상을 개선시켜줍니다. 가막사리는 약성은 평하고 독성은 없으며 누구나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과다하게 복용은 하지 말고 항상 적정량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가막사리는 지금 십일월에 채취해 햇볕에 말린 다음 통풍이 잘 되는 그늘진 곳에서 두었다가 약재로 사용하면 됩니다. 혈압과 혈관 건강에 이백 퍼센트 효과를 보시려면 물 일 리터에 말린 가막사리 사에서 육 그램, 겨우살이 이에서 삼 그램, 대추와 감초를 조금 넣고 물이 끓으면 약불로 줄여 삼십 분 정도 끓인 다음 따뜻하게 해서 아침 저녁으로 종이컵 한 잔씩 식후에 마시면 됩니다.
오늘은 혈압을 뚝뚝 떨어뜨리고 혈관 속에 쌓인 중성지방을 제거해주며 피를 깨끗하게 해주는 가막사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